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전 세계에 온 농가주 하해원의 조경업계에 충북 윤은숙 융전의 큰 심부름꾼 윤은숙 영업팀장입니다. 오늘도 아, 제가 너무 귀한 곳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돼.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나라의 그 친환경 농가에서 제일 일인자 문홍기 대표님의 농장에를 제가 왔습니다. 암사동 이백오십 번지에 위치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어, 진짜 회장님께 너무 많은 시간을 뺏고 해서 또 막 그 영업하는 방법도 알려주고 하셨어요. 회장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너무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래서 지금 좀 뭐, 뭐 좀 이렇게 설명을 저희 제품에 대해서 드렸는데 듣고 보시니까 좀 어떠십니까?
아, 써보진 않았고, 이제 쓰려고 하긴 하지만은, 아, 말씀이나 이 홍보지를 보니까, 우리 아직 그 우리가 이걸 제품을, 우리 다른 제품도 많이 적용을 해봤지만은, 우리한테 꼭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, 관심 깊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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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습니까? 아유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또 회장님께서 저한테 영업하는 방식 하나로 이렇게 만드는 거 그것도 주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근데 너무 제가 많은 시간을 뺏어가지고 또 회장님께 긴 말씀 못 드리는데 여기 어, 제품 중에서 회장님 좀 그 특별히 눈에 와닿는 그 수화제가 있었었죠. 네, 제품이 좀 어떤 제품을 친환경인데 한번 어떤 제품을 쓰고 싶으십니까?
예, 예. 예. 저희는 이제 주로, 어, 주 종목은 호박하고 오이를 많이 하는데, 특히 이제 여름에 어, 청벌레 진딧물도 많지만 응애가 잡기가 굉장히 힘들고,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하면은 저 흰가루하고 노균병이 힘든데, 그중에 이제 여기 가져오신 이제 응애약을 보니까 예, 총채 진나방하고 뭐 억제제하고 응진충하고 이렇게 가져오셨는데, 여기 상당히 이제 흥미롭게 보이고요.
네. 네, 네. 네. 네, 네. 아. 네. 네. 응진충. 네. 예, 예.
어, 내년에 한번 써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<laughs> 그만. 올 가을에 조금 좀 빨리 당겨서 좀 써주시고 효과 보시고 내년에 좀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아, 회장님 정말 이 부족한 그 아무것도 몰라요. 저도 농업의 문외한이고 근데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오늘 말씀 주신 모든 부분 정말 단 한 토시도 안 놓치고 제 영업에 잘 적용하고 또 회장님 이런 말씀 해주시죠. 제가 영업적으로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에 해주신 거잖아요.
그럼요. 예.
정말 감사히 마음 받고 열심히 영업하고 좀 잠도 덜 자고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부자 되세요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회장님. 그러면 여기 안에 조금 오이 조금만 보여드려도 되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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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무 감사합니다. 회장님. 얼른 일 보십시오. 너무 예, 고맙습니다. 와, 세상에 이 오이 좀 보십시오. 어떻게 이렇게 해서 다 나가고 지금 오늘 다른 데만 아니면은 와, 세상에 친환경으로 이게 정말 어마어마해요. 저쪽이랑 약재랑 해서.
시간을 제가 회장님 시간을 너무 많이 뺏어버렸거든요. 여기 보십시오. 이제 오이가 이렇게 다 많이 달렸는데 지금 이제 끝물이에요. 초반에 얼마나 많이 달렸겠어요. 아, 진짜. 아이고, 회장님한테 오이 하나 달라고 해가지고 오이 맛을 하나를 보고 가야 되겠네요. 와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 여러 번 문을 두들겼어도 쉽게 여기 오지를 못했거든요. 시간도 안 맞고 또 이제 기존 기존적으로 쓰는 업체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그 우리 한국 사람의 정서는 그 정이 어마어마하잖아요. 쉽게 못해서 제가 못 들어왔는데 오늘 이렇게 특별히 시간을 할애해 주셔가지고 정말 대표님, 회장님, 문홍기 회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그 카탈로그도 만드는 방법 그런 것도 다 알려주셔가지고요. 엄청나요. 여기 하우스 다 지금 한꺼번에 한 작물로 이렇게 미시나 봐요. 회장님 그 저기는 이거저거 안 하시고 여보세요. <laughs> 배추도 이렇게 잘 키는 <laughs> 이쪽이 다 친환경이에요. 어마어마하시죠? 아, 진짜 지성이면 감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멋진 날 되시고요. 우리 강동구 암사동에 우리 문홍기 회장님의 모든 그 작물 하시는 그 작물들이 완전히 왕대박을 이루시기를 저도 또 기도드리겠습니다. 파도 있고, 아유 세상에 저렇게 바쁘셔가지고 절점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회장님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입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